동해안 최대의 자연 호수로서 해당화가 만발해 붙여진 이름 화진포. 전방 많은 부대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여건 속에 고생하는 율곡 이십이 사단 장병들이 국가 방위에 대한 책임을 다하기 위해 경계 근무를 서는 마음으로 계단을 하나하나 오른다. 울창한 송림으로 둘러싸인 이곳은 경관이 빼어나 주변에 이승만 대통령 별장과 이기붕 별장, 김일성 별장 등이 있다. 계단을 오르다 문득 발아래를 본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김정일이 동생 김경희와 앉아 사진을 찍었던 곳이다. 언덕에 오르니 유럽풍의 이국적인 건물이 보인다. 바로 김일성 별장이다. 일명 화진포의 성, 김일성 별장이 어떻게 여기 있게 되었을까? 김일성 별장의 화려한 모습 이면에는 역경이 가득한 우리의 아픈 역사가 숨어 있다.
어, 이 김일성 별장이 여기 있게 된 연유가 일제강점기 때 선교사들의 별장이 원산 지역에 있었는데 일본이 중일전쟁을 일으키면서 비행장 부지가 필요하다 보니까 원산에 있던 선교사들 별장을 옮기도록 했고, 그 중에 이제 셔우드 홀이라 그러는 선교사가 화진포 이게 경치가 좋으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별장을 만들었었는데, 그것이 우리가 해방되고 나서 삼팔선으로 갈렸을 때 이 지역이 북한 지역이었기 때문에 어, 김일성 일가가 여기를 이제 별장으로 사용을 했던 것이죠, 이게. 예. 그 이후에 육이오 때 어, 파손됐던 것을 어, 천구백육십사 년도인가 그때 다시 지금 같은 모습으로 복원을 해갖고 어, 한때는 이제 군에서 휴양소로도 사용을 했고, 그 이후에는 아마 지금 고성군청에서 이것을 관리를 해갖고, 예, 이렇게 관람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과거 김일성 일가가 사용하던 벽난로, 침대, 책상, 가구류 등을 재현해 놓은 곳이다.
옛날에 이렇게 재현을 해놨나 봐요.
그렇지, 이게 아마 육이오 전쟁통에 다 파손이 됐었을 테니까 그 이후에 아마 천구백육십사 년도인가 아마 추정을 해서 이런 집기류들을 갖다가 새로 이제 구성을 해놓은 것 같아요. 비슷하게. 그 당시에 이게 전기가 들어오지 않았을 테니까 아마 조명을 위해서 이런 그 난포 같은 것도 쓴 것 같아요. 보니까 구상을 잘 해놨네. 가만히 있어봐. 그런데 이건 여기 뭐 거미줄 같은데 이거는 어, 이게 내가 습관적으로 이거 이런 거만 눈에 띄는가 이거. 근데 뭐 거미줄이 뭐 하루만 해도 쳐지고 그러니까 어, 또 저 꼰대 같은 소리 한다고 <laughs> 가지 말고.
아름다운 이 강산은 내가 지킨다는 충정으로 철책과 해안 등에서 묵묵히 신성한 국토방위 임무를 다하는 이십이 사단을 포함한 모든 장병에게 아낌없는 찬사를 보낸다.
아, 이십이 사단의 특징. 어, 여기가 이제 뭐 보도된 것처럼 다른 사단에 비해서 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이제 많은데, 어, 여기 보면은 저기 산악도 이 방어를 해야 되고 지오피 선상에서, 그 다음에 여기 화진포 해수욕장인데 보니까 이 바다도 이제 상당히 긴 정면을 방어를 해야 되는데 다른 사단하고 똑같이 인원이 편성되어 있다 보니까 어, 지휘관이나 그 장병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클 수밖에 없고, 어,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이 어떤 경계 근무하고 다 이렇게 연결이 돼 갖고, 어, 유독, 어, 사건 사고와 그 다음에 이제 그 월남하거나 이제 월북하는, 예, 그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는 것 같아요. 예. 상당히 이십이 사단이 힘들죠. 예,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병력이 점점 더 줄 텐데, 예, 이거 어떻게 여기를 경계를 해야 될지, 어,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했던 것처럼 진짜 필요하면은 병력을 줄일 수 있도록, 어, 일정 지역 지오피 선상에 뭐 방벽 같은 걸 설치를 해서 경계 소요를 줄여야지만 앞으로 줄어드는 병력 자원을 갖고 이 일대를 효과적으로, 어, 경계를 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당신 닮은 푸른 소나무, 이 목숨 바쳐 큰 나라 위에 끝까지 싸우리라. 화진포 앞바다에는 광개토왕의 능이라는 전설이 깃든 작은 섬 금구도가 있다. 전설의 주인공 광개토왕 시절처럼 우리의 국방이 더욱 튼튼해지길 기원한다. 율곡회관 이십이 사단 복지회관이 있는 간성읍이다.
동해안 북단에 있는 가장 큰 도시잖아 이게.
간성읍은 간성군청 소재지였는데 천구백십구 년 간성군을 고성군으로 개칭하고 군청을 고성읍으로 이전하였으나 육이오 전쟁으로 고성읍이 비무장지대가 되면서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다시 간성읍에 고성군의 군청을 두게 되었다. 장병과 군인가족의 희로애락이 가득 담긴 간성읍이다.
이 일대 이십이 사단 장병들이 넓은 세계로 갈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통로인 간성 터미널이다.
일부 칠 번 국도 타고 내려가는 거 있고 나머지는 다 서울에 있는 동서울로 가는 그런 버스들이구만. 그리고 여기 이제 이십이 사단 대부분의 병사들이 일, 속초로 가는 일부 병사들 빼고, 어, 이십이 사단 대부분의 병사들과 팔 군단 예하의 이 앞쪽에 나와 있는, 어, 이런 병사들은 다 여기 와서 서울을 가서 뭐 광주를 가든지 대전을 가든지 이렇게 이제 가는 모양이네. 상당히 휴가 때는 여기가 많이 붐빌 것 같은데, 어, 지금은 시간이 오후래 갖고 병사들이 없구만.
텅 빈 대합실, 만남과 헤어짐에 대한 추억이 고스란히 스며 있다. 버스터미널에서 이백여 미터 떨어진 전통시장 골목 입구에 있는 신안식당. 장병들이 버스를 기다리며 허기진 배를 채우고 김치찌개에 소주 한 잔으로 전우애를 다지는 장소 중 하나다. 김치찌개와 된장찌개를 같이 주문하였다.
우리가 인터넷 열심히 뒤져보니까 여기를 거쳐간 많은 예비역 병장들이 신안식당의 김치찌개, 된장찌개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많으나 많아죠.
그래서 일부러 먹으러 왔습니다.
깔끔하고 소박한 반찬, 가지수도 많고 양도 푸짐하다. 오이무침, 열무김치, 계란 후라이, 두부조림, 햄 등 모든 것이 먹으면 행복한 미소가 저절로 나오는 맛이다. 어느 예비역 병장의 아들 아들 하면서 밥 더 주던 아짐에 생각나네요라는 댓글이 떠오르는 어머니표 집밥이다. 과거에는 당구장이 최고였는데 이십이 사단 병사들이 자주 애용한다는 태극기 피씨방이다. 이곳에서 행복한 휴가를 시작하는 병사들의 모습을 온전히 경험해 보고 싶다. 장병들이 나오는 시간이 아니라 아무도 없는 전장터에 홀로 진을 치고 앉는다.
어, 아까 지금 사장님 말씀 한 십 년 됐다고 그러니까, 어, 어, 아마 뭐 코로나 기간 동안에는 병사들이 못 나왔을 테니까는, 어, 여기도 병사들이 없었겠지만 그전에는 많았던 것 같은데, 어, 이제 또 앞으로 많아질 것 같은데, 어, 여기 바로 옆에가 터미널이 있다 보니까, 어, 휴가 가려 그러면은 여기서 버스를 타야 될 테니까, 어, 표 끊어놓고 잠깐 <laughs> 기다리는 동안 여기 와갖고, 어, 부대에서 마무리하지 못한 각개전투라든지, 어, 이런 <laughs> 훈련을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는 거지. <laughs> 아, 이 피씨방에 다 별의별 게 다 있구만. 응? 라면, 치즈라면, 부대찌개라면도 있네. 핫도그, 볶음밥, 사이드 메뉴, 꼬치, 나는 음료. 아, 여기 앉아서 게임하면서 보급품 식량까지 조달해갖고 <laughs> 밥도 먹고 후식까지 이렇게 커피까지 마실 수 있는 이런 전장터가 어디 있어. <laughs> 아, 이, 들어오면은 몇 시간이고 그냥 있을 수 있네, 이거. 응? 하, 참. 근데 너무 이런 데만 있어도 안 되지. 나가서 움직이기도 하고 해야 되는데. 어. 어쨌든 이게 소위 뭐 <laughs> 킬링 타임, 타임용으로 아주 최고구만. 어?
다들 안 들어가는데요?
음.
그러면 나를 따르라. 내가 앞장선다.
아,
땅에다 쏘셨어요.
그냥 내가 이걸 더 들어, 들어줘야 되는데, 아, 그게, 이걸 총구를 못, 못 올렸어.
다시 피나는 훈련이다.
와우, 죽이셨어요. 아,
총구를 들었어야 되는데, 이게, 이게 총구 조정이 빨리빨리 안 되네, 이거. 안타깝게. 응?
그래도 한 명 죽이셨는데요.
훈련 부족이다, 훈련. 아, 두 명은 죽여야지 <laughs> 되는 거 아니야, 계산상? 어, 내가 이제 몇 번 해봤는데, 어, 시간이 빨리 간다는 걸. <laughs> 그러니까는, 어, 우리가 그 게임하는 그 뭐 학생들, 어린이들 이런 해갖고, 어, 엄마들이 그만하라, 그만하라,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어, 이해가 가네. 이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금방 확 가는데. 어, 그런데 이제 이거를 내가 몇 번 이렇게 해보면은, 음, 이제 군생활하고 연관 짓는다 그러면은, 어, 이 게임을 좀 잘 하면은 군대에 와갖고 각개전투라든지 기동과 사격 이런 걸 할 때, 어, 좀 도움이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는데, 어, 이 게임에서 내가 살은 상태에서 적을 죽이려고 그러면은 은폐, 엄폐도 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달려갈 것인가, 천천히 갈 것인가, 낮은 포복으로 갈 것인가, 이것도 결심을 해야 되고, 사격을 이제 어느 시점에서 해야 되는가, 이런 것을 미리 판단을 하고, 그것이 내 것으로 돼 있어야지만 내가 죽지 않고, 어, 적을 죽일 수 있으니까, 우리 각개전투라는 게 이제 그런 거란 말이지. 그런 측면에서, 어, 요것을 잘하면은, 음, 군에 와갖고, 어, 각개전투, 어, 이런 소부대 전투를 잘할 것 같아 하는 생각이 드네.
한 줄기 단비가 되는 휴가, 휴가 복귀 시간마저도 행복한 군생활이 되길 기원한다. 늦은 밤바다, 속초의 hot place 동명항 포차거리. 젊음이 넘치는 이곳에서 오래전 함께 근무했던 옛 전우를 만났다. 바다향 가득, 바닷가 정취가 그대로 흠뻑 담긴 해산물. 보기만 해도 먹음직하게 잘 익은 쫄깃한 피문어. 구십이 년에 만나 젊음을 함께한 전우와 마주 앉아
제가 좋아하는
있는 것까지?
전우가 좋아한다는 레시피 양념장에 피문어 한 점 찍어 입에 넣으니 그 고소함 속에서 아련한 우리들의 젊은 날 추억이 하나 둘 뭉게구름처럼 피어오른다.
잘 삶았다. 음.
전문가들이.
진짜, 저, 진짜 전문가네. 응?
현역은 꿈을, 예비역은 추억을 그린다. 수많은 율곡부대 예비역들도 지금 어디에선가 함께 소주잔을 기울이며 매콤 새콤 달콤한 군대 추억을 그리고 있을 것이다.
다 이제
그 내가 좋아했던 우리 그 육사일 년 선배 고 이재수 장군하고 이제 우리가 육본에 근무할 때, 음, 그때 이제 우리 사무실을 지원하는 이제 운전병이었는데, 음, 고 이재수 장군하고 이름이 이제 똑같아갖고 동명이인이지. 음, 이재수 예비역 병장인데, 어, 아주 성실하게 이제 근무를 해서 기억이 많이 남고, 그래서 이쪽에 이제 우리가 일이 있어 이제 왔는데 와서, 어, 내가 <clears throat> 뭘 찍는 것도 좋지만은 옛날 전우가 이제 보고 싶어서, 어, 전화를 해서 이 늦은 시간에 <laughs> 내가 가지고 항공하고만 이 늦은 시간에 밥 먹을 데 없는 어린 양을, 어? 이렇게 그, 음? 속초 바닷가 포장마차에 데리고 와서, 어, 맛있게 이렇게 먹게 돼갖고 진짜 고맙구만. 음.
음, 제가 이제 사병으로서 육군본부 진급과에 근무할 때 그때 이제 담당 행정장교로 계셨었죠. 어, 근데 그때 당시 저희가 근무할 때 같은 경우는 사병하고 장교하고의 어떤 일반 보병 부대나 그런 데의 그런 틀하고는 조금 좀 틀렸죠.
달랐지. 어, 맞아.
예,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었고, 그러니까 그 사병들은 장교의 지시에 분명히 따라야 되는 것도 맞고, 그런 것도 맞지만은 또 사병들이 책임지고 또 일을 하는 그런 분위기의 부대였기 때문에 말년 휴가를 그때 김용민 중령님이 그때 이십사 단으로 그때 그 중, 그 대대장 나가셨을 때 말년휴가를 거기로 간 놈, 걸로 간 놈들도 있습니다.
어. 맞아, 맞아. 음. 음. 맞지. 어. 대대장 나갔지. 어. 지난주에 이런 애들 아니야?
예.
<laughs> 장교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할 수 없는 영역이 있는데, 그때 이제 우리 병사들이 그 당시에는 컴퓨터가 없던 시절이니까 이 진급에 관련된 각종 숫자를 한치의 착오도 없이 어, 정확히 맞춰야 되는 어, 그런 업무였기 때문에 그 우리가 소령이었지만은 무슨 부하다 이런 생각이 아니고 음, 같은 동료로서 진짜 나는 요거를 잘하지만은 어, 요런 계산하고 하는 것은 이 친구가 잘하는 이런 개념으로 이제 같이 근무를 했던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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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진급관은 진급심사 기간 전후 육 개월 정도 휴가 외출 외박 없이 장교 병이 같은 숙소에서 함께 생활하며 오로지 육군의 진급을 책임진다는 사명감 하나로 힘든 줄 모르고 근무했었다. 열악한 경계 근무 여건 속에서도 마좌리에서의 사격과 행군으로 다져진 율곡부대. 전우애로 굳게 뭉쳐 부디 행복한 사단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모든 국군 장병의 건강한 복무를 힘차게 응원한다.